아, 진짜?
아니, 하려고요, 하려고요.
그럼 내가 멤버들 섞어줄게.
아, 진짜요? 아, 너무 너, 눈 컨디션이 너무 다른 거야. 근데 솔직히 우리 영준 새우깡 같은 아이예요.
마라탕. <laughs> 마라탕 때문에. 영주 아직 시험도 안 봤대요, 아일락. 으이그.
아, 빨리 보세요. 오늘 내일까지길래.
냠냠 무. 냠냠.
아, 나 가져왔는데.
다 가져왔어?
응.
이 점심. 나는 그 배고픈 걸 잊어서 지금은 안 배고파. 어제 너무 배고팠어가지고. Oh my god. 충격적이다, 얼굴이.
어.
배고팠다는 게.
어? 응.
불닭을 먹는 진정한 한국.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밥 먹으러 내려왔어. 너무 졸려. 너무 배고파서. 응. 아래 깔렸어.
시리얼이 안 들어가게 조심해라. 선샤인. 영주랑 다운타운. <laughs> 예쁘다. 갑자기? 뿌뿌뿌뿌뿌뿌. 와, 찍고 싶. かわいいかわいい. 그래서 정상적인 볼. 할로윈. 팀 호튼스. 와. 자리 있나? 찰까.
몰라, 이름 있는 데는 다 가.
다 부셨.
첫, 첫 그거 특징.
근데 우리 온 지 이틀 됐는데 다 부셨어.
그니까.
지금 아니면 또 언제 가냐고. 한국에 들고 가는 메이플 시럽. 아, 해피 해피.
아, 사진이 안 담기는 게 너무 빡.
알.
루루루루. 와우. 주이씨. 그게 맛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어, 그니까.
걔가, 걔가 맛돌이야.
이거 나눠.
가져가라, 영지야. <laughs> 할로윈 봐.
이게 개싸.
단탄을 찍고 있는 영지. 젤리를 샀고, 월마트에서. 그리고 치즈도 샀고, 왜냐면 맨날 빵을 주는데 빵만 먹으면 너무 물리니까 우리가 치즈를 올리기로 했어.
개맛있어. 아, 맞.
귀여워.
응. 아, 식사고 나왔어.
와. 시작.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오!
Wow! You're a cool guy, right?
오!
Watch out, watch out, be careful.
오! Wow.
<laughs> Look at the Emma. You, you don't, don't.
Go! Go, go, go!
Wow, wow!
오, good!
She can do it well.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Gabriel, together? <laughs> B I N G O B I N G O B I N G O and bingo. Yeah. 원래도 오늘 먹을 생각 없었기 때문에. 주유 냄새. 로또다. 그녀는 아예 맥주 없이 그러니까.
맥도도 풀어.
지렁이.
아, 야, 여기서 할만하지.
짜라란. 야, 개똥 냄새가 영다.
개커.
최고. <gasps> 야, 왜 이렇게 많아? 여긴 다 커, 진짜. 미쳤어.
가격은.
나 진짜 이거 엄마 사줘야지. 너무 귀여워요.